안녕하세요. 사십 대 후반 열혈맘 주부입니다. 결혼 초창기부터 쭉 남의 편이었던 우리 남편은 결혼하고서 해가 몇 번이 지나가도록 사람이 변하기는커녕 오히려 더하면 더했지 절대로 덜하지가 않네요. 인간 쓰레기를 참교육시킨 썰 한번 들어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같은 방법으로 가져다 쓰시길 바랍니다. 조상 대대로 이어져 온 방법이라 그런지 너무 유용하네요. 저는 그 옛날 시절 이십 대 중반에 결혼할 때 정확히 반반 결혼을 해왔습니다. 시어머니께서 하도 우리 집은 다른 집과 달라서 여자건 남자건 성별에 상관없이 공평하고 또 공정하게 살아가는 집이라고 누누이 강조를 해오셨었는데 그게 바로 곧 결혼을 하는 저한테 반반 결혼을 부담시키기 위했던 밑밥이셨던 거고요. 그 시절 시댁이라면 여전히 기고 들어가야 했고 그 시절 고작 서른도 되지 않았던 어렸던 저에게 남녀평등을 운운하시는 시어머니는 카리스마 끝판왕에 절대로 친해지고 싶었던 어른이었습니다. 그래서 반반 결혼하자고 집값에서 정확히 부동산 수수료를 더한 절반 가격을 종이에 적어다가 요구하는 남편을 보고서도 이 집안으로 시집 오면 그래도 다른 친구들보다는 덜 고생하고 살지 않을까 싶은 마음에 좋다고 종이를 받아다가 저희 부모님께 반반 결혼하자네? 하면서 돈을 요구했었네요. 신혼집뿐만 아니라 그 안에 채워놔야 할 가구들이며 수저 한 세트까지도 시어머니께서는 정확히 반반으로 해결하자고 말씀을 해오셨었어요. 요즘 같은 세상에 누가 남자 혼자 결혼의 무게를 짊어지냐면서 이렇게 반반해야 결혼하고 나서도 우리 며느리가 남편 앞에서 더 입을 열고 할 말하면서 살지 않겠냐고 그럴듯한 이유를 대시는데 그 말들이 다 온전히 저를 위한다는 소리로 들렸었기에 저희 부모님마저도 처음에 섭섭해하시다가 나중에는 반반 결혼의 이의를 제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저는 저희 부모님 마음도 이해를 했었어요. 일곱 살 연상의 남자한테 시집가는 이십 대 딸을 가진 부모가 이왕이면 내 딸을 좀 더 귀하게 여겨주고 모셔가는 듯한 집으로 시집을 보내고 싶으셨을 텐데 사회생활을 그 오래도록 해놓고는 딸을 데려가면 한다는 말이 결혼 비용을 정확히 반을 내달라는 소리이니 섭섭하고 또 서운하셨겠죠. 그 시절에 지금처럼 반반 결혼이 흔했던 시절도 아니었고요. 하지만 결혼 전부터 책 잡히기 싫었고 남편이나 시어머니께 미운털 박히기 싫었던 게 가장 먼저였던 저는 저희 집이 넉넉지 못한 환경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최대한 돈을 준비했습니다. 처음에 저희 예산보다 너무 비싼 신혼집을 구해서 돈을 나누자는 시어머니 말씀에 차마 돈 없단 소리는 못하고 저희 엄마가 겨우겨우 돌려 말하시다가 결국 진땀을 빼면서 부담스럽다고 고백을 해버린 바람에 그제서야 신혼집도 더 저렴한 곳을 구해다가 오셨어요. 충분히 저예산으로 보다 저렴한 집을 구하실 수 있었으면서 제가 겨우 대학을 졸업했고 아직 무직에다가 저희 부모님도 외벌이란 거 아시는 분이 전혀 배려를 하지 않고 집을 구하러 다녔다고 생각을 하니 무지하게 섭섭했었습니다.
그걸 결혼 전에 남편에게도 말을 하면서 결혼이 너무 부담스러우니 차라리 미루거나 다시 생각을 해보는 게 좋겠다는 말까지 기어코 나왔었는데요. 결국 우리 남편은 저를 놓지 못하겠다며 기어코 반반 결혼을 취소하는 게 아니라 집을 완전히 저예산의 아파트로 잡아버리며 이제 부담 없지? 하면서 결국 저를 식장 안까지 끌고 들어가더군요. 뭐 저도 제 두 발로 서서 들어갔으니 끌고 들어갔다는 소리 못하겠지만 지금에 와서야 생각을 하면 할수록 제 자신은 제 자신대로 후회가 되고 저희 남편과 시어머니는 멋모르는 여자를 붙잡고 무슨 짓을 한 건가 싶더군요. 아무튼 그렇게 결혼을 하고 보니 여자 남자 성별 따지는 일은 절대 없을 거란 시어머님 말씀은 참나 아주 그냥 완전 개구라였더라고요. 그렇게 쿨한 시어머니 척 해대던 시엄마 말대로라면 저도 반반 결혼을 했으니 결혼을 하고 나서 있을 일과 며느리로의 노력들을 다른 집보단 좀 덜하면서 내 집이기도 한 공간에서 좀 더 편하게 고생 덜하며 살아도 되는 것일 텐데 시어머니는 반반 준비해서 마련한 집안에 자신이 신혼살림을 도와줘야 한다는 명목으로 방 하나를 그냥 자기 집을 맡겨놓은 듯 풀어놓고 치울 생각도 안 한 채 시댁에서 왔다 갔다 하셨고요. 저는 애초에 주부로 살기로 남편과 얘기를 끝냈으나 남편은 그걸 시어머니께 제대로 전달을 하지 않은 바람에 시어머니께서는 늘 집에 오셔서는 저와 어색히 단둘이 있으면서 꼭 넌 일 안 하니? 언제 돈 벌어올 거니? 하는 말을 해대시며 저를 스트레스 받게 하셨습니다. 중간에 있어야 할 남편이 정리를 안 해주고 또 없다 보니 저는 저대로 이걸 뭐라 시어머니께 전달해야 싶기도 하고 시어머니는 본인이 필요 이상으로 신혼집에 찾아온다는 걸 전혀 인식하지 못한 채 눈치 밥 말아먹고 자꾸 집에 쳐들어오고 결국 제가 엄한 제 남편한테 열이 뻗쳐서는 시어머니 안 계실 때 화를 미친년 마냥 소리 지르며 냈고 그제서야 남편은 시어머니께 뭐라 말을 전달한 건지 더 이상 시어머니는 저희 집에 찾아오지 않으셨어요. 그럼에도 여자가 책임져야 하는 집안의 제사나 어른 생신날짜 기념해서 용돈을 드리는 것이나 안부 인사를 드리는 것들, 시어머니가 아프다고 하거나 필요하다고 하시면 자기 아들도 아닌 엄한 저를 불러내서는 병원이고 시장이고 데리고 다니시고 급기야 그렇게 간 곳에서 내야 할 돈이 있으면 모조리 다 제 지갑에서 빠져나갔습니다. 시어머니는 집에만 찾아오지 않으실 뿐 자식이 필요할 때에 꼭 자기 자식이 아닌 저를 찾으셨고 저는 이 결혼을 하기 위해서 남편과 정확히 이등분을 해서 돈을 지불하고 들어왔음에도 계속해서 시어머니를 통해서 빠져나가는 돈은 돈대로 들고 시어머니는 시어머니대로 눈치 없이 제 돈을 쓰려고만 불러내시고 아주 죽겠더라고요. 뭐 이것도 결국 제가 남편한테 정식으로 카드를 달라고 요청을 했고 주기 싫다는 말에 그럼 네 엄마 아파 뒤지겠는데도 그냥 집에 놔두든가. 내가 왜 니네 엄마 병원비를 수십만 원씩 달마다 내냐고 하면서 재차 지랄을 떨어서 카드를 받아냈습니다. 그 후로 시어머니는 귀신이 고칼 노리실 마냥 전혀 저를 불러내 돈을 쓰게 하지도 않았고 애초에 연락조차 단 한 번을 더 하질 않으셨어요. 그리고 전 확실하게 깨달았죠. 그간 어머님께서 날 불러냈던 게 자기 자식들 돈 말고 백수를 지내는 제 돈 쓰게 하려고 하셨던 거구나 하고 말이죠. 하지만 시어머니와 연락이 뜸해지고 나서 남편의 복수가 시작이라도 된 건지 남편이 자꾸만 저를 갉아먹기 시작했어요. 연애 때부터 그렇게 지나가는 다른 여자들 보면서 와, 오빠, 와, 몸매 봐 이러면서 딴 여자 말을 입 밖으로 꺼내더니 결혼하고 나서 제가 시어머니랑 몇 번 트러블이 생겨버린 후로는 자신이 대신 시어머니 몫까지 저를 피말려 보겠다고 작정이라도 한 건지 그렇게 다른 집 여자들과 저를 비교하더라고요. 다른 집 와이프는 직장인인데 돈을 얼마 벌어온다면서 부럽다고 난리고 또 다른 집 여자는 반찬 개수를 열 개 이하로는 절대 만들지 않는다더라 하면서 직접 그걸 또 사진을 받아와서는 저를 보여주며 와, 존나 부러워 라고 하던지 꼭 저보고 부럽다고 난리를 치면서 말을 하는데 이런 얘기들을 들으면서 기분 좋아할 와이프분들 계신가요? 저는 정말 결혼한 해를 거듭해갈수록 피말리고 제 자존심은 완전히 바닥을 치는 기분이었습니다. 더 화가 나는 건요. 저를 먼저 지갑 취급한 시어머니, 신혼집 들락거리며 제 집이기도 한 집을 자기 아들 집인 것 마냥 자유자재로 왔다 갔다 하며 제 집처럼 드나들었던 시어머니를 제가 불편해했다는 이유로 절 비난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걸 완전히 비꼬는 방법으로 괴롭혀서 사람이 더 환장하는 기분이었죠. 처음은 자기 상사 와이프 얘기를 하면서 그 와이프가 시어머니랑 단둘이 여행을 다녀왔더라면서 진짜 대단한 여자라고 너무 부럽다고 또 그걸 제 앞에서 말하는데요. 아니, 그 집은 시어머니가 여행을 간다고 돈도 대줬을 테고 저한테 잘해주심 제가 오죽 잘해줬겠냐고요. 저희 시어머니한테. 반반 결혼 언급하며 결혼 전부터 칼같이 절 존중해 주실 때 보였던 시어머니가 결혼하고 보니 정반대였는데 그런 시어머니 둔 와이프가 불쌍하지도 않은 건지 자꾸만 부럽다고 이 집 저 집 여자들 언급하며 말하는 남편에게 얼마나 서운하던지요. 그렇다고 남편이 저한테 대놓고 화를 내거나 신경질을 부리는 게 아니라 제가 제 기분이 나쁘다고 화를 낼 수가 없었습니다. 꼭 그렇게 말해야 해? 하면서 언성을 높이면 오히려 왜 화를 내? 뭐 찔리는 거 있어? 하면서 오히려 제가 적반하장 언성을 높이는 거라면서 왜 그러냐고 물어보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제가 제 감정 표현하는 것조차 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거의 제 결혼 생활의 전부를 이런 식으로 초반에는 시어머니한테 돈 뜯기다가 그게 좀 잠잠해지니 그 아들한테서 옆집 여자들과 비교당하는 소리를 들어가며 견디고 참아왔습니다.
마음이 괴로워 이혼하고 싶어도 자식 새끼들이 생겨난 마당에 무작정 이혼녀가 돼서 능력도 없는데 애 떼놓고 나올 수도 없고 그냥 무조건 참고 살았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거의 부부 사이의 대화도 결혼 생활이 흘러갈수록 단절되다시피 했고 저는 그냥 아이들을 바라보며 아이들에게 좋은 아빠로만 남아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제 몫의 결혼 생활을 열심히 했습니다. 출퇴근한 남편 밥 차려주고 집에서 주부로 지내며 해야 할 살림살이부터 아이들 독박육아로 시작해 지금껏 다 키워냈고요. 남편이 다른 여자들이랑 저를 비교하던 말던 부부싸움 하는 걸 얘들이 너무 괴로워하길래 저 하나 참고 살면 될 거란 생각으로 꾹꾹 속에 눌러 담으면서 기본적인 며느리 노릇이나 잘 하자고 시어머니 꼴보기 싫은데도 제사 지내고 가족 모임도 착실히 나갔어요. 가면 또 역시나 공정하고 공평하게 사는 집이라 누누이 강조했던 시어머니는 며느리인 저한테만 요리를 맡기시고 밥 다 먹고 나서 설거지까지 다 시켜드시는 바람에 저 혼자서만 일을 하다 오곤 했지만 뭐 괜찮았습니다. 그래도 전처럼 저희 집에 찾아오는 것보다는 잠시 보고 또 당분간 안 보는 게 훨 편하고 좋았으니까요. 그렇게 참고 산 세월이 몇인데 얼마 전 결국 남편은 또 평소대로, 하지만 평소보다 더 모진 말로 제 가슴에 칼을 지대로 박아버렸네요. 역시나 했지만 이번만큼은 도저히 그냥 참고 넘길 수가 없을 정도로 말이죠. 새해를 맞이해서 저희 엄마가 칠순을 맞이하셨어요. 제가 큰딸이기도 하고 어릴 때 저다 늘 좋은 어른이셨던 우리 엄마를 어떻게 하면 코로나를 피해 가장 행복한 하루를 보내도록 해줄 수 있을까 싶어서 정말 고민을 하다가 어디 나가서 눈치를 보는 것보다 집에서 다 같이 모여 식사를 하면 좋을 것 같아 계획을 짰어요. 집안에서 여동생과 남동생을 불러다가 요리를 다 하고 온 가족들이 다 모일 수가 없는 시국이니 동생들과 얘기를 해서 각자 새 집에서 번갈아 가면서 엄마한테 식사 대접을 해드리기로 결정을 했죠. 가장 먼저 저희 집이었어요. 전날부터 여동생이 와서 요리하는 걸 도와주고 남동생은 예쁜 조카 도움을 받아서 무슨 칠순 축하한다는 예쁜 글씨가 적힌 센스 있는 케이크를 주문해서 가져왔더라고요. 제부도 그렇고 올케도 그렇고 시국이 시국이라 제가 먼저 고생이 많다며 즐겁게 밥 먹고 축하드리라며 안부 전화 겸 인사 전화가 왔었어요. 단순히 인사치레가 아니라 정말 그 마음 씀씀이가 고마워서 저도 힘이 났죠. 요리를 다 준비하고 저희 엄마를 집으로 모셔오던 날 저희 아들, 딸들도 다 집에 있었는데요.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저희 남편은 평소와는 달리 새벽부터 눈을 떠서는 글쎄 무작정 말도 없이 나가버린 겁니다. 처음엔 그냥 새벽 운동이라도 하러 나간 줄 알았어요. 새해이고 하니까 뭔가 새로운 각오로 운동을 시작했구나 하면서 별 생각 없이 기다리고 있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하다하다 저희 엄마가 오후 한 시에 집에 온다고 분명 전부터 말을 했었는데도 열두 시가 다 되어가도록 들어오질 않더라고요. 그러다 정말 기적적으로 저희 엄마가 도착하기 십 분 전쯤에 집에 들어온 남편은 입에 아주 뾰루퉁 튀어나와서는 한다는 말이 아, 내가 이런 것까지 참석을 해야 해? 라더군요. 이런 거라니? 다른 사람도 아닌 장모님 생신인데 그냥 생신도 아니고 우리가 매일 생신을 챙겨드린 것도 아니고 십 년 전에 환갑잔치 한후로 십 년 만에 처음으로 내 집안에서 엄마 모셔 밥 좀 차려드리겠다는데 이런 거라니. 순간 옆에서 듣고 있던 자식들 표정도 굳어지고 저는 저대로 뭐 이런 놈을 남편이라 끼고 살았나 싶어 열은 열대로 받고 뭐라 말을 해야 했지만 엄마가 곧 오실 시간이라 뭐라 말을 못한 채 그냥 표정 관리부터 했습니다. 그리고 아빠가 돌아가시고 쭉 남동생과 살고 있는 엄마가 남동생 차를 타고 저희 집에 도착을 했어요. 남동생이 엄마 들어가는 거 보고 가겠다며 현관을 흐뭇하게 바라보고 있는 그때 남편놈이 제 동생한테 그러더라고요. 오 인 이상 집합 금지야. 그만 가! 라고 말이죠. 누가 뭐랍니까? 밖에서 그냥 엄마가 잘 들어가시는 거 보고 있는 사람한테 오랜만에 봐서는 한다는 말이 그만 가라니. 하, 이 정도로 방역수칙 잘 지키는 인간이 바로 두 달 전에 어디 가는지 모르고 끌려간 저를 시댁에 데려다 앉혀놓고는 지 조카들이랑 누나 부모님에게 고기까지 구워 먹이게 했구나 싶더군요. 순간 이 새끼 정강이를 걷어차버리려는 거 동생은 또 기가 죽어서 아, 죄송합니다 하고는 저한테 눈인사만 급하게 하고 문을 닫고 나갔어요. 제가 엄마 모셔와 고맙다는 말도 못했는데 걔는 그냥 그러고 갔네요. 이미 분위기는 싸해질 대로 싸해졌고 특히 작년에 저희 딸은 아빠 하는 짓이 두고두고 마음에 안 드는 와중에 예의까지 없으니 기가 찼는지 옆에서 양껏 지 아빠를 노려보더라고요. 역시 K장녀, 우리 딸밖에 없는데 그냥 저희 엄마 생각해서 분위기 띄워보려고 딸도 겨우 말렸습니다. 그렇게 아주 험난하게 모든 가족이 식탁에 착석을 했고 비교적 양호하게 저와 아이들이 엄마와 번갈아 대화를 나누면서 화기애애하게 식사 시간이 흘렀어요. 그렇게 다 먹고서 엄마는 배가 터지겠다며 일어났다가 아이들 손에 이끌려 방 구경하러 방에 들어가셨고 이내 저는 후다닥 치우고 후식으로 케이크를 먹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남편 새끼가 제 옆에 와서 그러더라고요. 야, 진짜 상다리 부러지는 줄 알았다. 너네 엄마랑 우리 엄마랑 너무 차별한 거 아니냐? 라고 말이죠. 순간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이 새끼가 진짜 정신머리가 나간 줄 알았어요. 우리 엄마랑 니네 엄마랑 당연히 다르지. 같냐고요. 그런데 뭐 차별? 나 피땀 흘려 낳아준 우리 엄마 생신상 차리는데 내가 시어머니랑 상다리 똑같이 부러지게 만들어야 하나요? 아들이란 놈도 손 놓고 저한테 맡겨대는 바람에 제가 지금껏 그 오랜 세월을 제 손으로 저 한번 따스하게 안아준 적 없는 시어머니 생신상을 차리며 살았는데 밥 먹는 내내 입 꼭 다물고 처먹더니 기껏 밥 다 먹고 입 때문에 한다는 소리가 지네 엄마랑 차별이라니.
제가 순간 등 돌아보고 있다가 화를 주체 못하고 저희 엄마가 들을까봐 입은 최대한 떼질 않은 채 반 죽여버리고 싶다는 듯 노려봤어요. 그러자 남편이 결국 저를 빡 돌아버리게 만드는 그 말을 또 하고야 말았습니다. 글쎄 저를 지그시 보더니 한다는 말이, 와, 야, 내 친구 송훈이 와이프 알지? 그 집 여자는 남편이 무슨 말만 하면 존경스럽다는 듯이 말이야. 그렇게 눈에 하트를 담고서 우러러 본단다? 아주 우러러. 하, 그 자식 나보다 별거 없었는데 와이프 하나는 진짜 잘 뒀단 말이야? 하면서 급기야 그 옆에 있던 방 안에서 엄마가 나오더니 자네 무슨 말을 그렇게 해? 하면서 놀래 뛰쳐나왔고 옆에서 저희 딸이 그걸 보고 할머니 시선을 어떻게든 돌려보려고 할머니 티비 볼까요? 하며 애를 쓰는데 이미 되돌릴 수 없었어요. 우리 엄마는 사위가 딸한테 그딴 소리 지껄이는 거 알아채버렸고 그 뒤에서 오만 불쌍한 척 수척에 있는 제가 더욱 못나고 안쓰럽고 딱해 보였겠죠? 엄마가, 저희 엄마가 순간 무슨 말을 그따위로 하냐고 소리를 지르셨는데요. 순간 온 가족이 얼어버렸어요. 그렇게 화내는 건 자식인 저도 정말 처음 보는 모습이었거든요. 순간 남편이 지대로 쫄았는지 아, 아니 장모님 그게 아니라 이 사람이 좀 잘못을 하는 게 많아서 라고 대답을 한 순간 그 말 그 주둥이에서 허구한 날 튀어나오는 그 재수없는 그 말을 제가 잘라먹고 남편 뒤통수에다 대고 플라스틱 도마를 갖다 내리박았습니다. 이 미친 새끼가 허구한 날 한다는 소리가 이따위야, 그치? 하면서 저도 모르게 제 옆에 있는 빨강 형광색의 플라스틱 도마를 천장 위로 손을 들어 올렸다가 대갑박을 확 내리꽂으니 남편은 뭐, 뭐야? 하면서 뒤통수를 손으로 잡고는 절 쳐다보더라고요. 그 바람에 엄마도 잔소리를 더하려다가 속이 시원하셨는지 말을 멈추시고 딸은 딸대로 동생한테 할머니를 거실로 보내놓고는 한다는 말이 아빠, 진짜 그지랄 떨 거면 이혼해 라더군요. 그 말을 듣자마자 어디 아빠한테 버릇없이 말을 하냐며 딸내미한테 이씨거리면서 누나를 주둥이까지 부라리는 남편을 향해 저는 급기야 식탁이 밥솥 위에 세워져 있던 나무 주걱을 확 그 새끼 주둥이를 향해 또다시 도마 내리찍듯 내리쳐버렸습니다. 장모님 그리고 자식들 앞에서 대가리에 이어 주둥이까지 마누라한테 쳐맞은 남편은 그 공간에 지편이 한 명도 없다는 걸 그제야 알았는지 뭘 자꾸 치냐며 궁시렁대며 아프다고 막 손으로 쥐어 만지는데 제 눈엔 그냥 다 보이더라고요. 그게 다 불쌍한 척을 하는 거라는 걸요. 꼭 위기 상황이 그러다가 저 까내리고 싶을 때는 다른 집 여자들과 비교를 해대면서 약 올리고 제 마음에 상처를 내던 남편을 저는 더 이상 미련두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혼해!
한마디 하고는 곧장 안방으로 들어가 남편 짐 싸다가 집 밖 현관, 그것도 계단 아래로 내던져버렸어요. 시어머니가 반반 타령을 할 때에는 그렇게 찜찜하고 왜인지 손해보는 기분이 들더니 아파트값 오른 걸 보니 마냥 손해는 또 아니란 생각이 들면서 하다하다 시어머니한테 고맙기까지 하더군요. 남편한테는 이 집이 내 집이기도 하고 내 집이 니네 엄마도 여러 번 왔었는데 우리 엄마는 못 올 일이냐며 우리 엄마가 나 낳아주셨는데 내가 왜 니네 엄마한테 우리 엄마 대하듯 해줘야 하는 거냐며 효도는 자식인 네가 똑바로 하고 살라면서 급기야 엄마가 말리는 와중에 저는 남편 눈 빰따구를 몇 번 때렸다가 당장 나가라고 이혼 소송으로 가고 싶지 않으면 제 발로 나가라고 하면서 남편을 집안에서 쫓아냈습니다. 소송으로 가면 지한테 책임이 더 있다는 걸 본인도 너무너무 잘 알고 있었는지 아무 찍소리도 못하고 깨갱거리며 나가더라고요. 그날 엄마는 제가 붙잡아서 저와 함께 잠까지 같이 자며 저와 있어주셨고요. 자식들도 아빠한테 해대는 소리를 평생 듣고 살아서였는지 제가 불쌍하다며 더 이상 불쌍하게 살지 말라고 이혼을 하라고 해주네요. 그래서 저는 자식들 소원대로 그리고 제가 더 행복하게 바라는 엄마의 소원대로 이혼을 하기로 결심을 했었죠. 이혼 소송 없이 그냥 자식들 생각에서 조용히 마무리 지으려고 했는데 허, 두고두고 생각해도 제 지난 시절이 너무 불쌍하고 애처로워 이 새끼를 그냥 죗값 없이 싱글로 보내기가 싫더라고요. 그 긴 시간에 걸쳤던 비하 발언과 무시, 그로 인해 겪었던 저의 정신적인 피해 보상을 걸고 소송을 걸었습니다. 당연히 남편은 난리가 나서는 집으로 찾아왔고 무슨 일인지 소송 없이 그냥 이혼을 하던 아니면 그냥 다시 한번 용서해주면 평생 입단속 잘하고 살겠다며 이혼 무효를 매달리며 요구하더라고요. 거의 다 자식들 키워놓은 마당에 갈라선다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며 자신이 잘못했다고 자기 입이 문제라고 막 지 손으로 주둥이를 내리치며 생쇼인지 뭔지 아무튼 막 불쌍한 척을 해대며 아이들을 봐서라도 참아달라고 하는데 이거 참 저도 마음이 안 흔들리지는 않더군요. 딸린 자식이 둘이나 있으니까 아무래도 저 혼자만의 독단적인 결정이 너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직 생각할 시간은 많고 남편은 매일같이 회사 끝나고 찾아와서는 이 추운 날 복도 밖에 서서 용서해달라고 이혼 얘기는 취소해달라 애원을 하는데요. 저는 남편한테 끝까지 대답 한번 안 하고 이 사람이 뭐라도 기다려 할 수 있도록 내버려둘 예정입니다. 매일같이 찾아와 사과를 하고 매일같이 지난날의 자기 언행을 반성하는 사람을 그대로 내버려두고 지켜보면서 제 분이 다 풀리고 남편기가 확 꺾여버릴 때까지 저는 저 인간을 복도에 세워두고 찬찬히 피말려 죽이며 지켜볼 생각이에요. 그러다가 제가 마음이 바뀌어서 이혼 소송을 취할 수도 있는 거고, 저러다 많은 남편의 모습에 다시금 정신을 차려서 소송에 박차를 가할 수도 있고, 앞일은 아무도 예측할 수 없지만 남편 새끼 하는 것에 달려있겠죠? 저야 뭐 반반 준비해서 마련한 집이니까 집 팔고 얻은 돈으로 다시 지방이라도 내려가 적당한 아파트 끼고 살면 그만이고, 자식들도 제 옆에 있으니 마음이 언제나 든든하지만 남편은 주변의 사람이라고는 며느리 돈 뜯고 고생시킬 줄밖에 몰랐던 지 엄마에 의지할 구석 하나 없는 콩가루 집안 식구들 뿐이니 뭐 앞날이 깜깜하다 생각하는 게 당연하겠더라고요. 딱 이 인간 하는 거 보며 올해 제가 어떻게 처신하고 살지를 결정해보려 합니다. 사실 아직도 고민은 많은데 남편이 반성하는 모습에 제 마음이 너무 통쾌한 나머지 이혼에 대한 결정을 계속 미루고만 있네요. 결국 어느 결정을 하든 앞으로의 제 인생은 남편 뻘소리를 듣고 살던 답답한 전과는 많이 바뀌어 있을 테지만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